네, 자, 이번 시간 여러분 우리 건물 종류별 기본 등분포 하중입니다. 자, 이 내용도 여러분 우리 그 건축구조 기준이 바뀌면서 이 내용이 여러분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자, 요 값이 변동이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자, 그래서 변동이 됐으니까 여러분 요거 확인을 좀 하셔야 되는데, 자, 볼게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요 내용이 과거에 보면 조금 바뀐 내용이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주택의 공용실 있죠? 공용실. 자, 요 주택의 공용실 같은 경우는 5로 바뀌어 있습니다. 자, 거실 2. 그래서 여러분 요 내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뭘 물어볼 거냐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야 1번 뭐 주거용 건축물의 등분포 활하중값, 뭐 공용실은 5.0, 뭐 거실은 2.0 이런 식으로 해놓고 틀린 거 고르라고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이 기본적인 요 개념들 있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암기 잘 하셔야 돼요. 아셨죠? 이 많은 걸 어떻게 해요? 그래도 하셔야 돼요. 기본적인 거. 이게 여러분 지금 어려운 문제 개념이 아니라 쉬운 문제 개념으로 나오는데 사실 쉬운 문제 개념은 아닙니다. 이 많은 거 기본적으로 여러분 좀 정리하셔야 돼요. 아셨죠? 몇 개 있어요? 지금 대부분 보면 지금 이게 없다가 이렇게 했는데, 특히 여러분 발코니 값이 있죠? 발코니. 자, 여기 보면 출입 바닥 활하중 값이 얼마요? 1.5배. 최대는 5. 최대는 5에 또 최대값이. 자, 이런 내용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게 없다가 지금 새로 바뀌었다고요. 자, 그래서 자, 이제는 뭐가 나오냐면 기본 집중 활하중값이 나옵니다. 기본 집중 활하중값. 방금 여러분 등분포 활하중값이었죠. 근데 집중 활하중값. 이건 제가 다 외우라고 안 할게요. 아셨죠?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 이런 내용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병원이라든지 사무실, 학교, 판매자. 자, 그래서 집중하중을 걸릴 때는 이렇게 집중하중값이에요, 이게. 자, 이런 거 다 달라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좀 봐야 될 내용들이 나옵니다. 자, 활하중의 저감계수입니다. 자, 여러분 움직인다는 얘기죠. 활하중, 여러분 그래서 지붕 활하중을 제외한 등분포 활하중은 부재 영향 면적이, 자, 영향하는 면적이 36제곱미터 이상인 경우, 자, 기본 등분포 활하중값에 대한 자, 활하중 저감계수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면 그냥 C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활하중 저감계수 C를 곱해서 저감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활하중 저감계수는요, 자, 요거 자, 여러분 이게 영향 면적입니다. 영향 면적에다 루트 씌워서 여러분 4.2로 여러분 나눠버릴 거예요. 이게 기본적인 식입니다. 그래서 이 식은 활하중 저감계수, 요 식은요, 이게 얼마일 때 활하중 저감계수는 얼마냐 라고 물어봐요. 아셨죠? 그래서 이건 기본적인 식이니까 꼭 암기 잘 하시기 바랍니다. 계산 문제입니다, 얘는. 자, 다음에 영향면적이죠. 자, 영향면적, 요게 지금 영향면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영향면적. 이 영향면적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할 거란 말입니다. 영향면적. 자, 그래서 영향면적 할게요. 영향면적은 기둥 및 기초에서 부하면적의, 자, 기초에서는, 그러니까 기둥과 기초에서는 부하면적의 몇 배요? 4배. 또는 보 또는 벽체입니다. 자, 보 또는 벽체에서는 부하면적의 2배. 자, 슬라브에서는 부하면적을 그대로 적용합니다. 아셨죠? 부하면적을 적용합니다. 그러니까 그 배수만큼 아니라 그만큼. 다음 부하면적 중 캔틸레버 부분은 캔틸레버입니다. 자, 4배 또는 2배를 적용하지 않고 요거나 요거를 적용하지 않고, 자, 영향 면적에 단순 합산한다고요. 아셨죠? 이런 것들은 여러분 기본적으로 말이, 그러니까 1번, 2번, 3번, 4번에서 여러분 기본적으로 골라라 잘못된 건 다음 영향 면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영향 면적에 대한 내용, 기둥과 기초에서는 부하 면적이 4배, 보 또는 벽체에서는 2배, 슬라브에서는 자, 부하 면적을 적용하지만 캔틸레버에서는 부분은요 4배 또는 2배를 적용한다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바꾼다고요. 자, 그러면 제한사항입니다. 지금 뭐의 제한사항이에요? 저감계수에 대한 제한사항이에요. 여러분 지금 저감계수 배우고 있어요. 우리 지금 여기 보시면 저감계수 아셨죠? 다른 거 배우는 게 아니라 그 저감계수에서 영향면적과 지금 제한사항을 관련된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여러분 제한사항입니다. 1층을 지지하는 부재의 저감계수 C는 0.5 이상. 자, 두 개 층 이상을 정한 한 개 층입니다. 한 개 층을 지지할 때는 0.5. 자, 두 개 층일 때는요. 자, 저감계수는 0.4 이상으로 한다. 자, 이런 조건들입니다. 이런 조건들은 무조건 이제 1, 2, 3, 4에서 골라라는 얘기 나올 겁니다. 계산 문제 아니에요. 자, 다음에 5kN을 초과하는 활하중은 저감할 수 없으나 너무 많다는 얘기예요. 자, 두 개 층 이상을 지지하는 부재의 저감계수 C는 두 개 층 이상을 지지합니다. 자, 저감계수 C는 0.8까지 적용합니다. 원래 여러분 두 개 층 지지할 때는 뭐예요? 0.4인데 이게 0.8까지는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이게.
자, 활하중이 자, 5km 이하의 공중집회 용도에 대해서는 활하중을 적용할 수가 없다. 여러분, 공중집회 용도란 얘기는 한꺼번에 많은 사람이 모여 있어. 그 사람들이 여러분 이제 움직임까지 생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얘는 절대 너무나 많은 힘이 얼만큼 어떻게 작용할지 모르니까 절대 저감계수는 활용할 수가 없다. 자, 승용차 전용 주차장의 활하중은 저감할 수 없어요. 자, 승용차 전용 주차장 적용할 수 없으나 두 개 층 이상을 지지하는 부재의 저감계수는 0.8까지. 아, 그렇구나. 무조건 여러분 뭔지는 모르지만 두 개 층 이상까지 할 수 있다는 그 0.8까지 저감할 수가 있다는 얘기. 자, 일방 슬라브입니다. 일방 슬라브, 슬라브 영향 면적은 슬라브 경간의 슬라브 폭을 곱하여 산정한다. 자, 일방 슬라브 영향 면적은 경간에다가 슬라브 유효 폭을, 슬라브 폭, 요 두 개를 여러분 곱해서 영향 면적을 산정한다고 나오죠. 그래서 슬라브 폭은 슬라브 경간의 1.5배 이하, 폭은 슬라브 경간의 1.5배 이하로 하겠다라는 얘기죠. 자, 넘어갑니다. 자, 이제 설계하중의 종류 좀 봅니다. 설계하중 종류. 자, 1번 하중의 종류 좀 볼까요? 자, 하중에는 여러분 기본적으로 건축물의 구조 설계에 적용되는 설계하중은 다음과 같으며 각 설계 하중에 대한 사항은 이 고정하중, 자, 부터 10, 자, 운반설, 자, 및 부속 장치까지 하중이 규정에 따른다 라고 나와 있죠. 자, 뭐 사실은 여기 2가 아니라 뭐 여기 1, 2, 3, 4, 5, 6, 7, 8, 9, 10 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셨죠? 네. 자, 그래서 쭉 보시면 되는데 뭐 이런 하중들이 지금 작용하고 있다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하중의 조합입니다. 자, 하중의 조합 한번 볼까요? 자, 건축물은 이 기준에서 규정한 하중을 기본으로 합니다. 자, 조금 있으면 그게 나올 거예요. 자, 다음에 하중조합에서 고정하중 외의 하중에 대해서는 하나 또는 그 이상의 하중이 작용하지 않을 경우도 검토. 그러니까 작용이 아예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세 번째, 강도 설계법 또는 한계 상태 설계법 하중조합. 자, 강도 설계법 또는 한계 상태 설계법으로 구조물을 설계하는 경우는 다음에 하중조합으로 소요 강도를 구해야 된다라는 조건이 나와 있죠. 요거요, 요거 지금. 자, 요런 지금 조건들이 지금 있다고요. 이런 조건들. 이 조건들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게 여러분 조금 있으면 뭐가 나오냐면 지금은 강도 설계법 또는 한계 상태 설계법 하중의 조합이 나오죠. 근데 저 네 번째 하면 허용응력 설계법 하중의 조합이 나와요. 이거와 같냐고요? 달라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만약에요, 나는 두 개는 못 외우겠다라고 하시는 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럼 한 개만 하려면 어떤 거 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요즘 나오는 게 여러분 요거죠. 이건 무조건 여러분 꼭 보고 가야 돼요. 꼭 보고.
자, 그래서 자, 주차장 공공집회를 제외하고 기본 등분포 활하중이 5kN 이하 용도에 대해서는 식 3, 여러분 식 3 요거죠. 지금 기본 등분포 활하중이 5kN 이하 용도에 대해서는 식 3, 요게 식 3이잖아요. 및 식 4, 이게 4번이죠. 그 다음에 식 5에 대한 활하중 L에 대한 하중계수를 0.5로 감소할 수 있다. 자, 5번에서 여러분 지금 요게 활하중값이죠. 활하중값. 이 활하중값을 여러분 뭘로 본다고요? 자, 0.5로 감소할 수 있다고요. 하중계수를. 자, 다음에 세 번째는 지압, 수압 또는 토압 또는 분말 및 입자형 형태의 횡압력에 대한 하중 H가 존재할 때. 여러분 이런 거죠. 어떤 구조물에서 이런 거. 자, 이런 H가 작용할 때 다음에 하중계수를 적용하여 조합한다라고 나오는데 여기까지 보라고는 안 할게요. 아셨죠? 네. 자, 다음에 가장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했었던 게 허용력 설계법입니다. 자, 그래서 허용력 설계법은 이런 식으로 지금 하게끔 돼 있었어요. 자, 그래서 허용응력 설계법부터는 여러분 지금 한계상태 설계법 있죠? 기본 개념이 요즘 그렇게 바뀌었으니까 자, 주로 하려면 한계상태 설계법 또는 강도 상태 설계법에 관련된 그런 하중의 조합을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봐야 될 게 이제 여러 가지 하중 중에 먼저 나온 게 여러분 적설하중입니다. 눈에 쌓이는 하중이죠. 자, 이걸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무시했다가 자, 가끔씩 가다가 여러분 그 눈에 의해서 건물이 붕괴되면서 인사사고가 났었죠. 그것 때문에 이제 많이 경각심을 가지면서 자, 이게 관련된 얘기가 자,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일반상 보면 1번 지붕에 작용하는 적설하중의 영향이 규정된 지붕의 최소 활하중보다 클 때는 이 조항에 규정된 적설하중을 적용한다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볼게요. 자, 1번. 2번 두 번째, 적설하중의 작용이 예상되는 벽면이나 기타 구조물의 표면에 대해서는 적설하중의 영향을 고려하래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원래는 여러분 벽에는 무슨 눈이 쌓이겠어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여러분 지붕 같은데 또는 발코니 같은데 자, 눈이 쌓이니까 그 하중에 대해서 적용하는데 여러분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럴 수도 있는 거죠. 자, 어떤 경우 볼까요? 여러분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집이 이렇게 있어. 자, 근데요 눈이 이쪽으로 꽉 쌓여가지고 지붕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쪽에 눈이 이렇게 쌓여버리는 거지. 눈이. 그러면 이 눈이 이런 힘이 작용될 수 있는 거죠. 벽에. 이렇게 자, 그런 벽면이나 그런 구조물은 적설하중 영향을 고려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설계용 지붕 적설하중은 기본 지상 적설하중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 이 표현 아주 잘 나와요.
설계용 지붕입니다. 지붕 하중은 여러분 땅 위에 여러분 쌓인다는 개념으로 자, 작용을 그 설계를 기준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본 지붕 적설하중 계수, 자, 노출 계수, 자, 온도 계수, 그다음에 중위도 계수 및 지붕 형상 계수와 기타 이하, 재하, 분포 상태 등을 고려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자, 그러면 기본 지상 적설 하중의 재현 기간은 몇 년으로 보냐면 100년으로 봐요. 몇 년이요? 100년에 대한 수직 최심 적설 깊이 기준합니다. 자, 이건 여러분 기본적으로 꼭 알고 가셔야 돼요. 몇 년이라고요? 100년. 자, 지붕에도 있지만 그것을 기준으로 삼는 건 기본 지상 적설 하중이라는 거. 자, 그래서 나머지 한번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지상 적설하중에 관련된 얘기 볼까요? 자, 1번 지상 적설하중의 적용 조건. 지붕 적설하중을 자, 산정하기 위한 지상 적설하중은 그림의 기본, 자, 그림이 있어요. 그림의 기본 지상 적설하중에 따른다. 그 값이 여러분 각 지역마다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이때 그림을 사용할 경우 지역적 기후와 지형에 따라 국부적인 변화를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 자, 여기서 여러분 요거죠. 자, 그림할 때는 지역적 기후와 지형에 따라 국부적인 변화를 생긴대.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40이었는데, 왜요? 그 지역이 같은 지역이라도 여러분 조건들이 좀 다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 집은 산간 지역이야. 아니면 저 밑에를 재봤어. 그럼 우리 산간 지역하고 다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림상의 지상적설 하중이 자, 3kN 이하인 지역의 고지대나 산간지방 같은 특정한 지형 조건에 대해서는 그림값을 1.5배하여 기본 지상 적설하중을 자, 하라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였죠. 이게 이하일 때는요. 자, 어떤 지역이에요? 산간지역 또는 특정한 지형 조건에서는요. 자, 그림값의 1.5배를 자, 기본 지상 적설하중으로 간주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몇 배요? 1.5배. 이런 조건들에 대해서는 좀 확인하시고. 자, 그래서 최소 지상 적설하중 그러면 그 값이 얼마냐? 요거요. 잘 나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 검토합니다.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오는 건 여러분 기본 최소 지상 적설하중입니다. 자, 이 하중값 0.5kg. 자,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여러분 지금 기본적으로 각 지역마다 조금씩 그 값이 다르고, 산간지역에는 자, 기본 적설을 요 표에다가 1.5를 더 하라는 얘기, 더 곱해주는 얘기. 자, 그 다음에 자, 지붕 적설을 산정하기 위한 지붕 적설은 기본 그림에 따라서 한다는 얘기. 자, 그 다음에 이거 몇 년 값이요? 100년 값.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는 벽하중도 고려하라고 나오죠. 그 다음에 설계용 지붕 적설은 기본 지상 적설하중을 기준한다는 얘기. 자, 요 얘기가 여러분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 기본 지상 적설하중입니다. 이 기본 지상 적설하중은요. 자, 볼까요? 구조물에 대한 지역별 100년 주기. 자, 기본 지상 적설하중 S지값은 그림에 따른다라고 나와 있죠. 이게 우리나라 지도인데요. 우리나라 지도별로 자, 이렇게 그 값이 달라집니다. 값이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조금 잘 보이실지 안 보일지 모르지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이런 값들이 나와 있는데, 자, 이렇게 점이 찍어진 집이 있어요. 그래서 최심 적설 깊이가 자료가 있는 지역. 자, 동그라미는 최심 적설 깊이 자료가 없는 지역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자료가 있는 지역도 있고 없는 지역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지만 결론적으로 이런 점점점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눈이 많이 와서 우리가 흔히 자, 이것을 데이터가 있지만 그 외 지역은 데이터 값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주도는 여러분 데이터 값이 있죠. 그 다음에 뭐 진주라든지 창원, 부산, 울산, 그 다음에 광주, 그 다음에 정읍, 그 다음에 전주, 자, 군산, 보령, 대전 이런 지역은 전부 다 안동 이런 건 전부 다 값이 있다는 얘기예요. 특히 우리나라에서 눈이 많이 오는 지역, 뭐 여기까지는 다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서울 지역, 뭐 인천 지역 전부 다 지금 그런 값이 존재합니다. 이게 여러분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기본 지상 적설하중에 값이 되는 거죠. 자, 울릉도 독도도 있네요. 독도 우리나라 땅이니까 있겠죠.